안녕하세요. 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요즘에 저희 회사가 확장을 했는데, 이제 인원이 많이 필요합니다. 뭐랄까, 저희 회사가 그 모토가 일당 100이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적응을 아주 오래전부터 했지만, 요즘 같은 시대의 사회 초년생들이나 이제 경력직 분들 중에서 이제 일당백을 뽑으려는데 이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요즘에 좀 고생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무튼 오랜만에 여유가 돼가지고요. 이제 좀 짧더라도 방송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좀 여유가 돌아온다면요, 그때부터는 더욱더 길게 방송 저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제 존 디튼 변호사님께서 말을 해주셨는데요. 이게 쉽게 말하면은 여기 보시면 게리 겐슬러, 돌문어는 월가의 하수인이다, 이제 이런 메시지인 것 같아요. 보면은 Still waiting. 골드만삭스하고 JP 모간이 돌문어한테 비트코인 spot ETF죠. 현물 ETF를 허가해 줄 거를 기다리고 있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돌문어가 월가의 하수인이다. 그래서 이제 그 골드만삭스나 JP 모건 등등 이제 신호를, 이제 시그널을 줘야지만 현물 ETF를 승인한다. 이렇게 좀 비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뿐만 아니라 이게 지금 존 디튼 변호사님만의 의견은 아니고 굉장히 많은 채널에서 이제 이런 비슷한 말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보면은 가장 먼저 누구한테 비트코인 spot ETF를 주느냐, 높은 확률로 이제 게리 겐슬러가 과거 월스트리트 connection이 있는 순서로 줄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켜보면 당연히 결과는 나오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핵심은 비트코인 ETF, 미국 내 비트코인 ETF는 이제 그 approve, 이제 허락이 되는 거는 시간의 문제입니다. 시간의 문제이고요. 이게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서 해석을 해보자면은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XRP 리플사 소송 뒤에도 역시 지금 이런 것처럼 배후 세력들이 있다. 하지만 뭐죠? 결국은 미국을 대표하는 블록체인 회사인 리플사와 XRP란 자산을 절대 버리지 않을 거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만약에 버린다 그러면 그건 상상을 못할 것 같아요, 저라면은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비트코인 ETF도 그렇고요, 현물 ETF도 그렇고, 그다음에 리플사 소송 결과 긍정적인 결과 같이 합쳐져서 다시 한번 대상승장의 재료 가능성 있다는 거. 이제 그런 부분 알고, 요즘에 조금 시장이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한 사이클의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자산을 팔기 전까지는 자산은 뭐 one 비트코인은 one 비트코인이다, 이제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 참고를 하시고요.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은 2022년 올해잖아요. 12월까지 2.55달러, 이게 보면 3,000원이 넘는 건데, 이제 연말에는 이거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면은 5달러 넘게 올라간다, 이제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을 나오고 있어요. 기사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리플 XRP에 진지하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저보다 훨씬 더 펀더멘탈 이해력도 좋고, 아니 제가 말하는 건 투자 마인드가 굉장히 좋고 계획이 잘 서 있으신 경우가 있더라고요. 꽤 많으세요. 근데 제가 지금 이 메시지는 뉴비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데, 나중에 지금 XRP 분명 마이너스 되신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투자를 그만하고 싶고 당장 지금 다른데 여기 좋다 해가지고 넣는 것보다는 그렇게 하신다면 제가 말은 뭐 할 말은 없어요. 본인 돈이니까. 근데 XRP라는 자산을 이제 몇 년 동안에 2, 3년 동안 쭉 잘 이제 관찰하고 지켜보시고 경험하신 분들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순수한 투기적인 가치만을 해도 1년에 한두 번씩은 가격 상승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모멘텀이. 작년에도 2,000원 중반까지 왔었죠. 재작년 그 전해에도 300원에서 800원 엄청 많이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근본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laughs> 지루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물려도 물린 게 아니라고 좀 보거든요. 이때까지 경험상 패턴상. 그래서 여기 기사를 보면은 뭐 리플사가 승소를 하면은 2.55달러, 지금은 뭐 환율이 1200 거의 1300원이니까 3,000원까지 간다 얘기 나오는데 이게 별로 안 됐어요. 한 5월 4일에 나온 기사인데 이제 업계 인물들 36명 정도에서 다 이제 리플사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일부가 얘기했겠죠. 근데 그 중에서 한 펀드 매니저가 승소하면은 3달러, 2.55달러보다는 뭐 5달러, 6,000원 이상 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승소를 하면은 이기면은 XRP 가격 올라간 건 다 알죠. 근데 문제는 뭐냐, 언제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올라가냐가 정말 관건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개인적으로 XRP 1,000원 미만의 포지션은 언제든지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포지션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또 한 가지 저 개인적인 얘기인데요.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FOMO를 제가 조정한다? <laughs> 이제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이 딱 3개, XRP, 이더리움, 비트코인만 거래를 해요. 실제로 이제 XRP에서 수익률이 가장 좋은데 왜 어떻게 하냐고 <laughs> 제가 직접 봤습니다. 근데 왜 다른 데 투자 안 하냐 그러니까 본인께서는 세 가지에만 집중하는데도 쉽지가 않다. 이제 관련 뉴스나 집중하기 위해서. 그래서 XRP에서는 어떻게 수익 내냐 보면은 일부는 이제 staking을 합니다. staking도 이제 두 군데에서 나눠서 하시고요. 좋은 포지션은 찾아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300원, 800원대, 2,000원 중반대 이렇게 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리삼딱 300원에서 800원 포지션. 작년 2,000원 중반대 이제 정리를 계속 하시고 단기, 장기 포트폴리오 나눠서 투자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좀 힘들더라도 분명 정말로 저는 이제 XRP랑 투자가 맞지 않는다 그러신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싫더라도 탈출기에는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저의 이제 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익 이제 나신 것도 있지만 XRP 투자할 때 일단 기본적으로 시드가 굉장히 많으세요. 많이 공격적으로 하세요. 그래서 이제 수익이 가능한 건데 좋은 수익이. 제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해드린 이유가 요즘에 장이 별로 안 좋잖아요. 또 뭐 제가 이래라 저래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XRP는 기다리면은 1,000원, 2,000원 중반 등등 시간의 문제이지 올라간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막말로 정말로 아무것도 안 보였을 때 200원대까지 내려갔다가 2,000원 중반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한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기가 올해 다시 한번 많은 분들을 위해서 올라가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진심입니다. 그리고 역시 가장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의 그때 포지션이겠죠. 아무튼 관련해서 시기가 온다면은 제가 다시 정리를 잘 해가지고 방송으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오늘 저의 메뉴는 칠성사이다 제로를 마시고 있습니다. 요즘은 제로 음료수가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공유하는 시간이니까요. <clears throat> 저 어버이날 주말 다 잘 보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잠깐 여기 관련 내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잠시만요. 저기 보시면은 클린 카본이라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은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친환경 블록체인 프로젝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기 메인부터 프로젝트, 토큰 시스템, 팀, 로드맵, 자전 질문 등등 제가 이렇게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나머지면은 이제 스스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지금 제 레코딩 하는 시간에 1일 정도 2시간 남았는데 일단은 presale에 참가를 하고 싶으면 whitelist에 가입을 하셔야 돼요. 이름, 그다음에 디스코드나 텔레그램 사용자 이름, 여기 BEP 주소, 그다음에 옵션은 뭐 하시면 되죠. 50 BNB가 아마 최고일 거라고 봐요. 이거를 하셔야지만 이제 연락이 오고 presale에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여기 파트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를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만 보시면 좀 와닿지 않을 건데 이렇게 쭉 다시 한번 백서를 제가 안 보여드린 이유는 스스로 한번 보시라고 제가 지금 간략하게 먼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백서는 모든 투자에 있어서 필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백서라는 걸 보면은 사전적 의미로는 이제 보고서잖아요. 뭐 리포트 개념인데 암호화폐에 있어서는 뭐 계획과 비전 정도의 의미가 전 더 가깝다고 봐요. 그래도 백서를 정말로 꼼꼼히 읽어보면은 프로젝트에 대한 전체적인 그림이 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프로젝트는 백서는 꼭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여기 말이 어려운데 이제 핵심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핵심은 산업 폐기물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UHTG라는 기술로 친환경적인 에너지원으로 생성을 해서 블록체인 산업과 연계하는 프로젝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UHTG는 설비 기계인데요. 밑에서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하나 주목하실 게 여기 보시면은 푸에르테벤투라죠. 푸에르테벤투라, 이게 좀 스페인 말 같은데 이제 이게 좀 스페인 카나리아 제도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미 파일럿 프로젝트가 실시하고 있다. 이제 요거는 좀 주목할 만하죠. 이제 프로젝트의 긍정적인 인디케이터다. 실제로 파일럿이 있는 거나 없는 거나 어떤 거는 파일럿만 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미 파일럿으로 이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예요. 요게 바로 UHTG installation 하는 건데 이게 유럽에서 만든 특허 기술입니다. 그래서 폐기물들을 일로 넣어가지고 초고온으로 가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합성 가스를 만드는 기술이고요. 엄청난 기술이죠. 폐기물들을 에너지로 만든다. 엄청난 거고. 근데 이제 이게 기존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플라즈마 공정이라고 있는데 여기 백서보면 다 나와 있어요. 이제 그 재생 에너지 생성이 가능한데 이제 비용 문제라든지 그 독성 제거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방금 제가 보여드린 UHTG가 신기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토큰에서도요. 요거는 이제 하나씩 다 이제 보시고 커뮤니티, 뭐 블레이저 유틸리티. 근데 제가 하나 좀 눈에 딱 띄었던 게 이게 자동 반영, 이게 조금 <laughs> 말이 어려운데 다시 한번 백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뭐 항상 이제 staking 관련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보면은 자동 staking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벌써. 그래서 카보라는 토큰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Instant Reflection이라고 있는데 한국말로 하면은 뭐 즉각 자동 반응 staking 정도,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USD로 24시간마다 자동 staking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백서를 보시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passive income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게 카보가 여기 유틸리티 코인이잖아요. 가지고만 있어도 24시간마다 BUSD를 수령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Instant Reflection으로 PancakeSwap에서 그 transaction 거래량에 따라서 본인 카보 토큰량에 비례를 해서 자동적으로 코인이 쌓인다, 적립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나머지 읽어보시고요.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게 많이 있잖아요. 그다음에 팀을 보시면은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우도 아브람, 요분은 일단은 10년 이상 이제 환경이라든지 재생에너지 있어서 이제 전문가시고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제가 좀 주목할 부분은 이제 요 분이거든요. 요 분이 텐셋 CTO였어요. 그래서 이분이 따로 나와서 이 팀에 합류를 한 거로 보이고요. 특히 나머지는 실제로 이제 전문가, 이제 재생에너지 전문가고, 이제 이분이 여기에 합류를 하면서 좀 어떻게 보면 빅 플레이어죠. 이분이 오시면서 여기에서 이제 블록체인과 재생에너지 관련 이제 결합을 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텐셋 같은 경우는 성공한 프로젝트죠. 그래서 성공한 프로젝트 팀원이 나와서 다른 프로젝트 참여한다 해서 무조건 성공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도 그런 부분은, 이런 부분은 긍정적인 부분이다. 참고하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로드맵을 쭉 보시면은 제가 여기 이제 1분기, 여기 3분기, 2021년 3분기, 4분기, 1분기 다 봤는데 거의 다 이루어졌습니다. 몇 개는 확인이 안 되는데 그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 본인들만 <laughs> 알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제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거는 이제 2분기 지금 5월 달이잖아요. 일단은 무엇보다 이제 어디서 이제 런칭이 되냐, 여기에서 굉장히 펌핑이 많이 되겠죠. 이런 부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UHTG 같은 거 유닛이 이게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어. 이거를 언제 어느 시간에 살 수 있냐. 그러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얼마큼 serious한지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으로 자주 하는 질문 보시면은 대부분 경우 다 이렇게 궁금한 거 답변이 될 거라고 봐요. 관련 정보와 링크는 영상 더보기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내일은 어버이날입니다. 5월 5일 어린이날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번에는 부모님들과 좋은 시간 가지시고요. 시청자분들 중에 제 부모님도 많으실 텐데 자녀분들에게 효도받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방송으로 여유가 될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